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와 블루베리입니다. 낑꾸따루가 어쩌면 이렇게 꽃이 오랫동안 피어주는지 요렇게 이쁘게 꽃을 핍니다. 오랫동안 오랫동안 피어줍니다. 야, 정말로 오래 피어주는데요. 제가 꽃대 잘라준 지가 얼마 안 되는데 다시 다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거든요. 이거 좀 보세요. 여기 전부 꽃대를 이렇게 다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 또 잘라줬더니 여기 이렇게 옆에 겹까지 나는 거 좀 보세요. 하나도 꽃대 안 올리는 게 없고 다시 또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제가 거름을 또 여기 넣어주고 복토를 해줬습니다. 밑에다 거름을 이어주고 또 복토를 했습니다. 이렇게 오랫동안 피는 아이들은 빨리빨리 꽃대를 잘라줘야 됩니다. 여기 제가 얼마 전에 잘라줬는데 한 10일도 안 됐습니다. 비가 자주 오니까 여기도 이렇게 꽃대를 밀고 올라옵니다. 이런 거는 꽃대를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그러면 옆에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또 여기 또 이렇게 올라오고 있죠. 꽃을 언제까지 피워줄지 신기합니다. 와, 꽃도 얼마나 많이 피워주는지 향기도 좋고 여러분 향기도 상당히 좋아요. 이렇게 이런 거를 잘라줘야 돼요. 옆에 가지 이런 거 다 이만큼 꽃 있는 거 잘라줍니다. 저는 옆에 또 새로운 가지가 꽃을 피워줄 거니까. 그래서 끝도 없이 꽃을 올리냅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자꾸 옆에서 가지가 나서 꽃을 피워주는 이런 식물들은 거름이 많이 필요합니다. 계속 거름을 이어줘야 됩니다. 비가 오니까 요즘에 비가 이렇게 오니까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렇게 자리 잡고 작은 일엽초 이렇게 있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우리 여기는 시골이라서 사과 사세요, 귤 사세요, <laughs> 배 사세요 합니다. 여기 좀 보세요. 사과 바나나 해샀습니다. 이거 좀 보세요. 너무 예쁘게 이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죠. 여기서 다슬기가 여기서 아직 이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와, 그죠? <laughs> 4년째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풍경 너무 예쁘죠. 이거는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이제 이끼가 살아나고 저 이래 돼서 좀 지저분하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자연으로 크게끔 뭐 이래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끼도 여기서 살아가고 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크고 있습니다. 이게 자연이 정말로 아름답죠. 이렇게 아름답게 이런 모습 보여줍니다, 여러분. 옹달샘이 참 예쁘죠? 이렇습니다. 여기 이것저것 많이 납니다. 진달래가 여기도 있고 저기도 있고, 진달래들이 저게 이끼하고 따라와서 저래요. 떼죽나무도 이끼하고 따라와서 여기서 이렇게 크고 있고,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여기도 진짜 예쁘죠? 이렇게 돌을 기아장에다가 요 얹어서 이렇게 만들었죠. 저 영상에 <laughs> 이거를 많이 만들었습니다. 처음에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것도 이쁘죠? 이제 자연스럽게 됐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너무 이쁩니다. 얼마나 이쁜지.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부처손이 진짜 아름답습니다. 여기서 비 다 먹고 이거 보세요. 엄청 실이 많이 컸습니다. 너무 많이 컸죠. 이거는 뒤태. <laughs> 뒤태가 요렇게 많이 컸죠. 굉장히 많이 컸습니다. 이 뒤태고 비너스 뒤태, 요거는 앞모습입니다. 앞모습. 요렇게 <laughs> 진짜 많이 컸습니다. 너무 통통해졌습니다. 이렇게 통통하게 살이 올랐습니다. 꽃이 피우고 나서 전부 오그러졌는데 여기 쫙 쭈그러들었거든요. 양쪽으로 다 쭈그러들었는데 통통하게 살이 잘 올랐습니다. 이렇게 비를 다 먹고 이러고 있습니다. 저희는 비 다 먹입니다. 비 싹 다 먹여서 이렇게 통통하게 살을 찌웁니다. 살을 통통하게 찌어서 이제 10월 달에 분갈이 해줄 겁니다. 많이 컸습니다. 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알마늘 액비를 제가 매일 부어줍니다. 지금 비 오니까 안 부어주는데 비 안 올 때는 매일 조금씩 흘러내리지 않게끔 부어줍니다. 그러면 병충해도 강하고 이렇게 몸통을 키웁니다. 몸통도 키우고 여기 이것도 옆에 가지도 많이 키웁니다. 가지가 이렇게 튼튼해졌습니다. 이렇게 비를 다 먹이고 이렇게 저는 키웁니다. 이렇게. 근데 실내에서 이제 키우면은 이렇게 비를 맞추면 안 되고 햇빛이 저희는 짱짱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비를 다 먹이고 키운답니다. 이렇게 봉선화가 이렇게, 이게 장미 봉선화가 이렇게 핍니다. 이렇게 이렇게 밑에서 얼마나 많이 피는지 이것 좀 보세요. 장미 봉선화인데 이렇습니다. 와, 이렇게 많이 피고 있습니다. 위에서는 안 피고 옆으로 옆에서 이렇게 예쁘게 피네요. 겹으로 이렇게 피워줍니다. 여기 이것 좀 보세요. 아유, 예쁘게 핍니다. <laughs> 장미는 아니래도 이게 장미 봉선화인데 계절 따라서 가을이 오니까 꽃이 이런 게 이렇게 피는 것 같아요. 이렇게 피는 것 같습니다. 너무 신기하고 예쁩니다. 아유, 이것 좀 보세요. 장미 아니라도 이렇게 핀 건 너무 예쁘죠? 소복하게 이렇게 피었습니다. 비가 오니까 노지에서 설화 잎 좀 보세요. 와, 진짜 노지에서 이렇게 키우니까 설화가 굉장합니다. 이렇게 노지 활동하고, 자, 이렇게 이러고 있습니다. 드디어 우이엽이 꽃대 올라옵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와, 신기합니다. 저도 이거 처음 보기 때문에 너무 기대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고 너무 기대된다니까요. 저도 와, 꽃대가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바글바글 올라옵니다. 여기도 보세요. 작년에 구입한 아이인데 이제 작년에 꽃을 못 보고 올해 꽃을 이제 이렇게 보는데, 아, 꽃대를 이렇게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게 꽃대를 여기 이렇게 다 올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겠습니다. 기대됩니다. 여기도 꽃대를 바글바글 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는 이렇게 우이엽이 햇빛에다가 구워서 색깔이 이래요. 전부 이렇게 <laughs> 이렇게 이렇습니다. 타서 햇빛에 타서 이래요. 아, 그래서 꽃대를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꽃향기 야생화의 거는 아직 꽃대는 안 보이고 어찌 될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입니다. 아, 꽃 기대됩니다. 이거는 그늘에서 하우스에서 키워서 이렇고, 이거 노지서 이렇게 햇빛 짱짱하게 나는 데다 놓고 비 다 맞추고 키운 아이하고 좀 다르죠. 이렇게 이거는 거칠게 커서 이렇습니다. 거칠게 자연에서 거칠게 커서 이렇게 좀 상처도 있고 이렇습니다. 아, <laughs> 제가 이렇게 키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여리여리합니다.
추명국이 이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와, 키가 이렇게 크면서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우리 추명국들 이제 이렇게 꽃이 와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우리 추명국 꽃이 이렇게 이쁘게 밑에도 이렇게 바글바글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습니다. 여기만 저쪽에는 아직 꽃이 없고 여기만 이렇게 꽃을 예쁘게 피우고 있는데요. 이래 마르는 이런 게, 이게 마르는 거 이런 게 잎마른 병입니다. 잎마른 병. 이런 거는 살포를 해줘야 돼요. 살충제, 살균제 살포를 해줘야 됩니다. 잎마른 병입니다. 이런 게. 올해는 잎마른 병이 굉장히 심합니다. 다 갓꽃이랑 당국화도 잎마른 병으로 많이 떠나갑니다. 올꽃 추명국 속이 참 예쁘죠. 안에가 이렇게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유, 이렇게 정말 이쁘죠. 추명국 정말 이쁩니다. 이게 가을꽃 추명국입니다. 얼마나 이쁜지 <laughs> 이거 좀 보세요. 너무너무 이쁘죠. 요즘 겹도 나오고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색깔이 다양하게 많이 나옵니다. 이제 이렇게 와, 아마릴리스가 이렇게 꽃을 이 정도 이렇게 올렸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이 정도 올렸습니다. 너무 예쁘겠죠. 꽃향기 야생화에서 구매한 아마릴리스가 요거하고 요거하고 꽃대 두 개 있는데 만원짜리 요거 하나가 올라옵니다. 이렇게 하나 더. 너무 예쁘죠. 만원짜리 이렇게 큽니다. 빨리 구매를 해서 이렇게 큰 거를 또 받았습니다. 늦게 구매하면은 좀 작아요. 이렇게 세 개가 꽃이 피면은 너무 아름답겠죠. 너무 아름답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대를 이 정도 한 3일 되면은 꽃을 보여주겠습니다. 신종국화가 진짜 예쁘네요. 뿌리 들고 했는데도 이렇게 적응 잘하고, 이것 좀 보세요. 노란색, 아이고 예쁩니다. 분홍색, 이건 흰색은 아직 요 정도 돼 있습니다. 흰색은 이렇게 적응을 잘하고 있죠. 털고 했는데 씻고 했는데 적응을 못합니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연탄 가리식으로 하시고 꽃을 보시고 분갈이 하세요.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우물정 화분이고, 이렇게 세 가지를 이렇게 합식으로 심었는데 참 잘 어울리죠. 여기는 이거는 이것 좀 보세요. 이게 꽃대가 이렇게 올라옵니다. 와, 신기합니다.
연꽃 꽃무릇인데 이 색깔이 얼굴, 이게 여러 종류인데 7종인데 꽃이 피어봐야 뭔지 알겠습니다. 7종 이렇게 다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좀 보세요. 아, 줄줄이 이렇게 꽃대 올립니다. 요건 3개고 이게 너무 예쁘게 꽃이 피면 환상적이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6개 8만원. 그런데 하나 더 주면 7개 이제 8만원 줍니다. 7개 8만원 줍니다. 이게 6개 원래 8만원인데 하나 더 플러스해서 7개 8만원 줍니다. 지금도 좀 구매할 수 있습니다. 조금 있습니다. 이래 내년 되면은 번식을 많이 해주겠죠. 남부에서는 노지 월동 너무 잘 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진짜 예쁘게 꽃이 피겠습니다. 이거는 약간 분홍인지 보란지 이 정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쏙쏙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아이고, 너무 사랑스럽습니다. 비가 오니까 어쩌면 이렇게 적응을 잘하는지. 아, 사계소국 적응을 어쩌면 이렇게 잘합니까? 야, 너무 예쁘죠. 이런 것도 노지 월동 잘 되고 항아리에 심어도 예쁘고, 이런 거 사계소국 예쁜이 국화 이런 거 항아리에 심어주세요. 항아리에 어떤 거를 심어야 좋을지 추천해 주세요 하는데 이런 거 심어주세요. 사계소국이라든지 이런 거 굉장히 예쁘겠죠. 네팔 요정도 작은 항아리에다 심어주면 이것도 노지 월동 전국에 다 된답니다. 전국에 노지 월동 다 되는 네팔 요정 항아리에 심어주면 참 예쁘겠습니다. 작은 항아리에다 심어주세요. 분재 항아리에도 심어도 좋고 작은 항아리에다 심어도 좋고 그럴 것 같아요. 이게 이래 보니까 저는 작은 항아리가 지금 없어 갖고 네팔 요정 요렇게 참 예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런, 이 꽃이 하나 피었어요. 이렇게 삼잎국화입니다. 미니겹 삼잎국화. 아, 예쁘죠. 미니겹 삼잎국화인데 진짜 예쁩니다. 와, <laughs> 노지 월동하고 이렇게 예쁠 수가 없어요. 참 굉장히 예쁘죠. 미니겹 삼잎국화. 꽃향기 야생화에 지금 판매합니다. 구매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그때그때 구매해야지 때를 놓치면 또 없어요, 꽃이. 이런 거는 정말로 예쁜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참 아름답죠.
너무 아름답습니다. 이렇게 노지 월동 너무 잘 되고 그렇습니다. 자, 노지 월동 잘 되는 아이입니다. 싹 제가 다 씻어서 했잖아요. 그래도 이렇게 적응을 잘하고 이렇게 있습니다. 깨끗이 씻어 했는데도 비 올 때 씻어서 이렇게 분갈이 하면은 막 기가 막힙니다. 너무 잘 됩니다. 뿌리 활착이 너무 빠르게 됩니다. 이렇게 두 포트를 이렇게 합식으로 심었습니다. 썬캐쳐 보세요. 꽃이 바글바글 핍니다. 이렇게. 이것도 씻어서 이렇게 땅에 심었는데 노지 월동 잘 되고 만원짜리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얼마나 예쁩니까? 이렇게 자, 썬캐쳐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 이렇게 월동 잘하고 번식도 잘한답니다. 씨도 여기 이렇게 씨가 될까봐 이렇게 두고 있습니다. 이렇게 정말 예쁜 아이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 또 월동 잘 되고 또 이런 아이들 오늘 또 담아 보았습니다. 저희 채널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